소년운동 나오지. 나와 안 나와? 소년 청년운동 이런 거 나오면 여러분들 천도교와 관련시키면 돼. 뭐와 관련시키면 된다? 천도교. 알았지? 얘들아, 저기 소파 방정환이, 소파 방정환 알지? 어린이날. 어린이 잡지 간행한 이 방정환의 장인어른이 누구라고? 손병희야, 손병희. 손병희는 종교가 뭐야? 천도교였단 말이야, 천도교. 알겠어? 됐나? 원래 얘들아, 동학의 제1대 교주가 최제우였잖아. 혹세무민한다는 이유로 죽어버렸고, 2대 교주가 누구야? 최시형이었잖아. 동경대전 용담유서 같은 거 편찬했단 말이야. 그러다가 동학의 교세가 확산되다가 나중에 쪽발이 앞제비였던 이용구라는 새끼가 이 동학의 이름을 바꾸어버려. 시천교로. 알겠어? 그러다가 그 종교가 침체되는 상황에서 당시 제3대 교주 손병희가 등장하면서 동학의 이름을, 시천교의 이름을 천도교로 바꾼단 말이야. 그리고 자기의 사위가 바로 누구야? 방정환이었어. 알겠나? 그럼 천도교 나오면 소년, 청년 이런 거 관련시키면 되는 거야. 됐어? 어려움 없지? 뭐 형평운동 동그라미 별표 쳐야지. 형평운동은 여러분들 뭐야? 얘들아, 우리가 1894년 갑오개혁 때 법적으로 신분제가 폐지되었어. 하지만 실질적인 신분제는 남아있었나 없었나? 있었지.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인 차별 철폐를 얘기하면서 진주에서 바로 백정들이 조선 형평사를 조직한단 말이야. 알겠어? 그러면서 형평운동을 하는데 형평운동의 포스터는 꼭 봐야 돼. 잘 나온다 알았지? 알겠나? 진주에서 형평운동 포스터 꼭 좀 기억해두라. 알겠어?